6월 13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 창세기 4장 17절부터 5장 5절 말씀입니다. 4장 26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그래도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있다가 상실하는 것은 처음부터 소유하지 못한 것보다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실은 후회와 슬픔 그리고 허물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그뿐 아니라 상실은 자기 자신을 자기 비하와 자기 정죄 그리고 죄책감에 시달리게 합니다. 결국 우리의 미래를 망칩니다. 세상을 비판적이고 비관적으로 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에덴을 상실한 아담은 그에게 주어졌던 축복의 깊이만큼 상실이 주는 고통도 컸습니다. 특히 자신의 첫 아들이 존속살인자가 되고 그의 후손들이 점점 난폭한 사람들이 되는 것을 보는 것은 그에게 너무 큰 아픔이었고 고통이었습니다. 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깊게, 더 오래, 더 넓게, 더 크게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죄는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정체성을 흐리게 하고 인간의 존재 가치를 추락시킵니다. 그리고 삶의 가치를 악한 세상에 매료되게 해 이성을 마비시킵니다. 가인의 후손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범죄한 이후 아담의 나이 930세는 축복의 의미만은 아니었습니다. 고통의 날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위로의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회복을 향한 희망의 빛을 가슴에 안게 하셨습니다. 그에게 희망의 씨를 주셨습니다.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새로운 희망의 씨를 주십니다. 그 희망의 씨를 통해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성찰.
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의 씨를 품고 살아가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로 죄의 악함을 구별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희망의 씨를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